옛날에 어떤 나라에 여러 해 동안 흉년이 들었습니다. 아, 밭은 쩍쩍 갈라지고 어, 농작물들은 노랗게 타들어갑니다. 그걸 보는 이 농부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 가슴도 타, 새까맣게 타들어가지요. 어, 여러 해 동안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사는 게 힘들어져서 어쩔 수 없이 땅을 팔고 가산을 정리해서 두 아들을 데리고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게 되어집니다. 그동안의 모든 고난과 또 이 앞으로 갈 이 나라에 대한 두려움도 이제 아, 새 희망을 가지고 바라보니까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희망도 얼마 가지 못해서 결국에 남편이 죽게 됩니다. 웬일인지. 그런데 그것은 끝나지 않습니다. 두 아들마저 죽게 되었습니다. 졸지에 이 집은 세 명의 과부만 남게 되었습니다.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 제대로 없으니 생활이 쪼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땅을 팔아온 돈까지 다 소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흔히 말하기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의 현실을 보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산 입에 거무줄 치겠냐라고 말하는데 정말 거미줄 칠 지경에 놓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다행스럽게도 희망의 소식이 들리는데 고국에 다시 풍년이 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어머니는 그러면 고향으로 돌아가자 결심을 하고 두 며느리와 함께 출발을 해서 떠납니다. 그런데 한참 가다가 보니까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면 좋긴 한데 내 친구들도 있고 또 풍년도 들었으니 거기 가면 구걸이라도 해서 먹을 살 수 있고 또 나는 내 언어고, 그런데 내 이 두 며느리는 남의 땅이고 언어도 다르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거기 가서 살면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가 이민 생활을 해보니까 알겠거든요. 그래서 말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따라온들 무슨 희망이 있겠느냐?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는 너희가 그동안 나와 너희의 남편, 내 아들들을 향해서 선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대해 주기를 원한다. 가서 하나님의 복 가운데 남편을 얻어서 새로운 가족을 꾸리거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며느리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때 울면서 이 며느리를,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생각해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걱정해서 아닙니다, 우리는 떠날 수 없습니다. 통곡의 바다가 이루어집니다. 결국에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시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에 작은 며느리 오르바가 인사를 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큰 며느리 룻은 끝까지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너는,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정말 애틋한 사랑의 모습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요, 특별히 설교 시간에 이 룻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강조하면서 설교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어땠는지, 효심이 어땠는지, 그리고 자신이 한번 결정한 것은 끝까지 약속을 지키는 그런 의지가 있는 그런 룻이라고 어, 어, 설교를 합니다. 실제로 십육 절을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 룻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어머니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말은 시어머니 이 나오미를 통해서 나중에는 이 룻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지요. 신앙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이 절을 보니까 죽지 않는 한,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지 않는 한 저는 어머니를 반드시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쉬운 말이 아니죠. 왜냐하면 요즘은 시월드라고 해가지고 남편이 살아있어도 남, 이 시어머니 모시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지금 남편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것도 자기 나라도 아닌 타국에 가서 이스라엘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시어머니를 모시겠다. 예, 룻이 정말 효성이 지극한 며느리였지요. 그러니 그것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 틀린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다 보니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어, 나오미도 더 이상 며느리를 말리지 못합니다. 아, 굳은 결심이 섰구나. 그래서 더 이상 말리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이 룻하고 같이 살면서 룻의 성품이 어떤지 알았지요. 룻은 약속하면 반드시 지키는 여자, 특별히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 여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강요하지 않고 이 룻과 함께 결국에는 가게 되지요. 그러니 이런 룻의 모습을, 훌륭한 모습을 설교하는 것은 틀린 것은 아닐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다고 보입니다. 뭐냐면 룻의 이 훌륭한 신앙과 이 사랑의 모습은 결코 혼자 스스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모압 여인이었던, 하나님의 성에도 들어올 수 없다고 저주받았던 그 모압 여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 되었을까요? 분명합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의 신앙을 평상시에 보고 배운 것입니다. 만약에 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신앙이 개차반이었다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가 농담처럼 하는 말 중에 며느리들이 꺼려하는 시어머니 상이 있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이런 여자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는 여자가 있는데 이대 나와서 강남에 사는 권사님이랍니다.
요즘은 이대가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예전에 이대 그럼 어때요? 똑똑한 여자들, 진취적이고 개성 강한 여자들, 뭐 이런 어, 주장이 강한 여자들, 뭐 이런 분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니까 이대 나온 시어머니는 너무 똑똑하게 참견하니까 싫다는 거예요. 강남에 사는 시어머니 싫다는 거예요. 왜? 돈 있는데? 그런데 돈 가지고 갑질하고 군림하니까 싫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잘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권사님은 도대체 왜 들어갔을까요? 뻔하지요. 본인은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서 예수님은 안 닮았는데 말로만 예수 잘 믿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며느리가 들으면서 이게 싫은 거예요. 자기나 잘하시지 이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런 권사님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어머니는 권사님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해 주시고 내가 본받을 만한 우리 권사님 시어머니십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지 꺼리는 권사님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어, 전에 여러분 아이티에서 지진이 난 적이 있잖아요. 쿠바, 미국 밑에 쿠바 옆에 있는 아이티라는 나라, 생소했던 나라입니다. 이 지진이 나기 전까지는 저도 아이티라는 나라를 들어보지도 못했던데 이 나라가 지금도 어렵습니다. 그, 그 지진의 여파로. 근데 그때 미국하고 한국의 이 극단적인 목사님들이 뭐라고 설교를 했냐면, 이 지진이 나서 나라가 박살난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거다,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아이티가 나라를 사탄에게 바쳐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주해가지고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다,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아이티가 나라를 사탄에 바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한들 설교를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까? 아니, 사탄에 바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죄인을 위해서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당신의 아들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게 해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은 뭐냐면 그런 죄인들까지도 다 용서받고 사탄을 섬겼던 사람들조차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걸 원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저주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그런 옹졸한 하나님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탄을 섬겼던, 귀신을 섬겼던, 지금 타 종교를 섬기고 있는 스님이든 하나님 앞에 돌아와 당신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설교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나라가 사탄에 바치게 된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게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는데, 프랑스에서 이 백인 프랑스 주인들이 이 아이티 사람들을 노예로 부리면서 얼마나 혹독하게 했는지, 그러면서도 또 주일날만 되면 가서 거룩한 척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이티 사람들을 개종시키고, 그러니까 이 아이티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 우리 주인이 믿는 그 하나님은 학을 띈 거예요. 내가 그 주인이 믿는 하나님은 난 싫다는 거예요. 우리 주인, 우리 백인 프랑스 주인님이 믿는 그 하나님은 나는 치가 떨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독립할 때 그럼 하나님하고 정반대가 어디냐? 사탄이구나. 그래, 우리나라를 사탄에게 드리자. 사탄에게 드린 거예요. 그러니 이 나라가 사탄에 드렸다는 것도 안타깝지만 사실은 먼저 믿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바르게 신앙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혹독하게 사람을 죽이고 폭력을 쓰고 그랬으면 그 사람들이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됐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이 나오미는 정말 존경할 만한 시어머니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어머니가 혹독하고 며느리를 구박했던 며느리, 그 시어머니였다면 당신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 고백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오미 같은 시어머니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훌륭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첫 번째 증거가 팔 절에 나오는데요, 이미 모압을 떠나서 가는 도중이었어요. 모압을 떠나기 전에 시어머니가, 야, 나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너희들도 어떻게 어, 그 이스라엘 땅으로 가냐? 너희는 참 생소한 곳인데 내가 이민 생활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 더군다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을 정말 사람으로 취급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과부 두 며느리, 젊디 젊은 두 며느리가 이스라엘 땅에 가서 고생할 거 뻔한데 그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프지요. 그러니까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너희가 따라올 수가 없지. 그러니 너희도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그래가지고 가서 출가하고 새롭게 가정을 꾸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요. 그게 떠나기 전이라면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미 떠났단 말이에요. 가는 길 중이란 말이에요. 우리 속담에 무슨 말이 있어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미 가는 길 중인데 다시 돌아가라, 이런 마음 먹기가 쉬운 게 아니죠. 그런데 나오미는 정말로 며느리를 생각하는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의 표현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두 며느리가 돌아가면요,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고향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자기 늙은 자기를 봉양해 줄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말 힘든 삶이 또 펼쳐질 텐데, 그런데 이때 자신의 그 난처한 처지보다 젊디 젊은 이 며느리들의 인생을 생각해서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가서 새 출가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두 번째 증거가 이 나오미가 훌륭한 어머니였다는 것이 십일 절에 나오는데 두 며느리를 향해서 내 딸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평상시에는 며느리를 쥐잡듯이 잡다가 이 순간에 내 딸들아 그랬으면 며느리 듣고 우리 이게 뭔 일이 돼? 무슨 꿍꿍이 속이 돼? 이러지 않겠어요? 이게 뭐 수작 부리는 것으로 보이지 않겠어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두 아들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어머니가 뭐라 그래요? 아들 잡아먹은 놈. 음, 욕은 안 했어요 제가. 아들 잡아먹었다고 구박하지 않겠습니까? 멀쩡한. 그랬으면 여러분, 이때 내 딸들아 그러면 이 며느리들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그래 내 딸들아 그럴 때 맞아 내가 딸이야 이런 생각하겠습니까? 이게 어머니가 무슨 꿍꿍이 속이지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나오미는 평상시에 정말로 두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증거가 십삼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로 인해 더욱 마음이 아프다. 자기 자신의 처지를 보니까 정말 살기 힘들어서 남의 나라까지 이민을 왔는데 남편 죽어 얼마 가지 않아 두 아들도 죽어, 젊은 아들, 땅 팔아온 재산은 다 없어졌어. 그러니 그 자신의 처지를 보니까 얼마나 안타깝고 기구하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요, 지금 나오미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 처지, 내 처지가 한탄스럽다, 내 처지가 참 너무 슬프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는 너희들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너희들 때문에. 자신의 처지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그것보다는 며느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 젊은데 지금 이렇게 과부가 돼가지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냐, 이 걱정을 하면서, 여러분 지금의 상황하고는 다릅니다. 지금은요 여자들도 얼마든지 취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고대에는 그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재산도 남자에게 머물러 줬어요. 그러니 여자는요 남편이 일며 이르면요 자식이 없으면, 아들이 없으면 아들이 봉양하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자는 정말 가장 하층민이 돼가지고 생 자체가 쉽지 않은 그런 삶을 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걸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여기서 더욱이라는 말은 뭐냐면 원어로 보면 열렬이라는 말입니다. 그 말은 최상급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희 때문에 너희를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이 룻의 아름다운 훌륭한 신앙과 사랑은 결코 혼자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시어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부가, 이 고부간의 사랑은 주고받는 사랑이었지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일방적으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미 나오미가 며느리를 사랑했더니 이 며느리는 나오미를 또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주고받는 사랑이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사랑은 양방통행입니다. 어느 며느리와 시어머니 이야기에 대해서 어, 글이 올라와 있어서 제가 인터넷에서 그 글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랑이 늦둥이라 나하고는 나이차가 오십 년 넘게 나시는 어머님, 저 시집오고 오 년 만에 치매에 걸리셔서 저 혼자 사 년간 똥 오줌 받아내고 잘 씻지도 못하고 딸내미 얼굴도 못 보고 매일 환자식 먹고 간이 침대에 쪼그려 잠들고 사 년간 남편 품에 단 한 번도 잠들지 못했어도 힘이 없으셔서 변을 못 누우실 땐 제 손가락, 손가락으로 파내는 일도 거의 매일이지만 안 힘드니까 평생 이 짓 해도 좋으니 살아만 계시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신이 멀쩡하셨던 그 오 년간 베풀어 주신 사랑 덕분이었습니다. 제 나이 서른세 살 먹도록 그렇게 선하고 지혜롭고 어진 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정신치료를 받고 계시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를 견디다 못해 제가 열 살 때 집 나가서 소식 없는 엄마, 상습절도로 경찰서 들락날락하던 오빠, 그 밑에서 매일 맞고 울며 자란 저를 무슨 공주님 있는 줄 착각하는 신랑과 신랑에게 모든 이야기를 듣곤 눈물 글썽이며 한시라도 빨리 데려오고 싶다고 이천만 원짜리 통장을 내주시며 어느 나라에선 남의 집 귀한 딸 데리고 올 때 소 팔고 집 팔아 지참금 주고 데려온다는데 부족하지만 받으라고, 그 돈으로 하고 싶은 혼수 사고 싶은 거 사서 시집 오라 하셨던 어머님. 부모정 모르고 큰 저는 그런 어머니께 반해 신랑이 독립해 살고 있던 아파트를 일부러 처분하고 어머님 댁 들어가서 셋이 살게 되었습니다. 신랑 열 살도 되기 전에 과부되어 자식 다섯을 키우시면서도 평생을 자식들에게조차 언성 한번 높이신 적이 없다는 어머님. 오십 넘은 아주버님께서 평생 어머니 화내시는 걸 본 적이 없다 하시네요. 바쁜 명절날 돕지 못할 망정 튀김 위에 설탕병을 깨뜨려 튀김도 다 망쳤을 때 병을 깬 저에게 일 초도 망설임 없이 아무 소리 말고 있거라 하시고는 늙으면 죽어야, 죽어야 한다며 당신이 손이 힘이 없어 놓쳤다고 하시던 어머님.
단 거 몸에 안 좋다고 초콜릿 쩝쩝 먹고 있는 제 등짝을 때리시면서도 외출 후엔 군것질거리 꼭 사들고 공주야 애미 왔다 하시던 어머님, 명절이나 손님 맞을 때 상 차린 거 치우려 하면 아직 다 안 먹었다 방에 가 있거라 하시곤 소리 안 나게 살금살금 설거지 하시려다가 저에게 들켜 서로 네가 왜 하니, 어머님이 왜 하세요 신랑이 했죠. 제가 무슨 그리 귀한 몸이라고 일 시키기 아까우셔서 벌벌 떠시던 어머님, 치매에 걸려 본인 이름도 나이도 모르시면서도 험한 말씨 한번 안 쓰시고 그저 곱고 귀여운 어린아이가 되신 어머님. 어느 날 저에게 아이고 예쁘네 네 집 딸이고 하시더이다. 그래서 저 웃으면서 시어머님 함자를 들어 나는 정아무개 여사님 딸인데 할머니는 딸 있으세요 했더니 제 이름을 말하며 우리 막내딸이여, 위로 아들 둘이랑 딸 서희도 있지. 그때서야 펑펑 울며 깨달았습니다. 이분 마음속엔 제가 딸 같은 며느리가 아니라 막내 신우 다음으로 또 하나 낳은 딸이라는 걸. 저에게 네가 내 제일 아픈 손가락이다 하시던 말씀이 진짜였다는 걸. 정신이 있으실 때 어머니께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 잘하려 노력은 했지만 제가 이분을 진짜 엄마로 여기고 대했는지, 왜 더 잘하지 못했는지, 왜 사랑하고 고맙단 말을 매일매일 해드리지 못했는지. 형편 어렵고 애가 셋이라 병원에 얼굴도 안 비추던 형님, 형님이 돌보신다 해도 사양하고 제가 했어야 당연한 일인데 왜 엄한 형님을 미워했는지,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사무치고 후회되어 혀를 깨물고 싶은 심정이었답니다. 밤 열한 시쯤 소변 보셨나 확인하려고 이불 속에 손 넣는데 갑자기 제 손에 만 원짜리 한 장을 쥐어 주시더군요. 이게 뭐예요? 했더니 소근소근 귓속말로 아침에 옆 할매 가고 침대 밑에 있더라. 아무도 몰래 네 맛있는 거 사 먹으래이 하시는데, 생각해보니 점심때 큰 아주버님도 왔다 가셨고 첫째 둘째 신우도 다녀갔고 남편도 퇴근해서 들렸다 집에 들어갔는데 아침 일곱 시에 태어난 할머니가 떨어뜨린 돈을 주우시곤 당신 자식들에게는 안 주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저에게 주신 거였어요. 그리고 그날 새벽 화장실 다녀왔다 느낌이 이상해서 어머님 코에 손을 대보니 돌아가셨더군요. 장례 치르는 동안 제일 바쁘게 움직여야 할 제가 울다 울다 졸도를 세 번 하고 누워있느라 어머님 가시는 길에도 게으름을 피웠네요. 오늘이 꼭 시어머님 가신 지 백오십 일째입니다. 어머님께서 매일 저 좋아하는 초콜릿, 초콜릿과 사탕을 사들고 오시던 까만 비닐봉지, 주변에 널리고 널린 까만 비닐봉지만 보면 눈물이 납니다. 어머님이 주신 꼬깃꼬깃한 만 원짜리를 베개 밑에 넣어두고 어머님이 꿈에 나오시면 사랑한다고 감사하다고 말해드리려 준비하며 잠듭니다.
다시 태어나면 처음부터 어머님 딸로 태어나기 바라는 건 너무 큰 욕심이겠죠. 부디 저희 어머님 좋은 곳으로 가시길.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랑은요, 메아리 같아서 내가 사랑하면 그 사랑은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는 더 큰 사랑이 되어 돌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것입니다. 돌고 도는 것입니다. 읽어드린 사랑 이야기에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사랑을 주고받는 것처럼 돌고 도는 것처럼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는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그리고 정말 사랑은 돌고 도는 게 맞구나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오미와 룻의 사랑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랑도 역시 돌고 돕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누가 먼저 사랑을 시작했는지는 기록되어지 않아서 모릅니다. 다만 정황상 그래도 시어머니가 먼저 사랑했거니 우리는 추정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감명받은 며느리 룻도 어머니를 사랑했겠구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남은 문제는 남은 문제는 사랑은 돌고 도는 양방통행이라면 누군가는 먼저 사랑을 시작해야 됩니다. 당연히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시작해야 되겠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사랑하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형과 누나가 동생을 사랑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하니까. 그런데요, 현실을 보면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술주정뱅이 아버지 밑에서 폭력과 험한 고난 당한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서 가슴에 응어리졌던 그 자녀가 성장해가지고는 아버지를 용서하고 화해의 손을 먼저 내미는 경우도 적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먼저 깨달은 사람이 먼저 사랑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사랑을 시작하는 사람을 예수님 닮은 사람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사랑을 시작하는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한참 코로나 때문에 일본에서 이혼율이 증가했다고 말합니다. 어, 특별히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글들이 올라온 것도 제가 봤습니다. 한 여성은 이 코로나 기간 중에 계속된 남편의 잔소리 때문에, 잡음 때문에, 코 고는 소리 때문에 더는 버틸지 모르겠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은 코를 안 골았을까요? 코 골았습니다. 근데 코로나 기간에 붙어 있어서 꼴 보기 싫어지니까 그 코 고는 소리가 더 이제는 짜증이 나는 겁니다. 예전엔 그냥 조금 짜증 났는데 이제 매일 그 얼굴 보니까 저 인간은 코까지 고네 그러면서 짜증이 난 겁니다. 어떤 여성은 남편이 쳐다보는 것조차도 지겹다라고.
이제 매일 집에서 부딪히며 사니까 너무 불평과 한숨만 나온다고 그런 글을 올렸습니다. 어떤 여자는 남편은 나를 가정부로만 생각한다고 분노하는 글을 올렸고요. 남편이 재택근무를 하면서 수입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자주 말다툼을 한다는 글을 올린 분도 있습니다. 예, 이게 일본뿐만의 일일까요? 일본이 좀 심해서 그렇지 다른 나라도 여전히 똑같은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특별히 중국에서 코로나 때문에 봉쇄령이 떨어지고 나서 그 봉쇄가 딱 풀리자마자 증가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이혼 소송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봉쇄당해가지고 어디도 가지 못하고 둘이만 붙어있다 보니까 힘들다고 서로 싸우면서 코로나가 끝나 봉쇄령이 풀리자마자 소송하러 법원에 가느냐고. 위기에 깨지, 위기에 깨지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위기 때 가정들이 많이 깨집니다. 그런데 모든 가정들이 위기에 깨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위기 때 오히려 사랑이 증명되고 오히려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는 가정도 있습니다. 어떤 가정이요? 나오미와 룻의 가정이 대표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요즘처럼 예민해져 가지고 경제도 어렵고 살기도 힘든 이때에, 누구라도 예민하고 신경이 날카로워진 이때에 내가 먼저 사랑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특별히 오월달 이번 가정의 달에 정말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하나씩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